거 다시. 아, 정신 발음하면 안 돼요. 손. 자,
NG.
그네가 <laughs> 그네, 근해가 아니고 그네. 뭐? 박근혜. 알겠어? 응? 박근혜가 대통령이 될지 안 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갑자기 근내에서 근해가 됐어.
그네야, 그네. 이게 정치적인 그런 발언이 아니야. 이건 그네예요, 그네. 이게 야, 대한민국 전체를 다 조사를 했단 말이야. 응? 박근혜를 대통령으로 추대하실 생각입니까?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보니까 전체 대한민국 4천만 명 중에 박근혜가 2천만 명이 박근혜가 됐으면 좋겠대. 그러면 그게 바로 모비율은 모집단 전체 분의 A1, A인 경우죠. A인 경우죠. 이게 모비율입니다. 근데 이제 모비율은 너무 너무 커. 너무 크지. 그러니까 거기서 모집단에서 표본을 n개를 뽑아. 알겠지? 모집단에서 이게 지금 사건이야. 모집단에서 표본을 n개를 뽑아. 그래서 그 n개 중에서 그네라는 과자를 먹고 싶다. 이렇게 씹어 먹고 싶다. 뭐 이런 그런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n개 중에서 A인 경우 수 이렇게 있어요. A인 경우 수. A인 경우 수라고 하지 말고 그네를 지지하는 것을 우리는 사건 A라고 합시다. 그네를 지지하는 걸 사건 A라고 하자. 그러면은 그네를 지지하는 N명 중에서 N명 그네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수를 X라고 하자. 자, 그럼 표본 비율을 우리가 표본 비율을 표본 잘 쓰고. 이게 표본 비율이야. 표본 비율! 아! 표본 비율인데, 표본 비율은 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자, 예를 들어서 1000명을 뽑았어. 1000명을 뽑았는데 그 중에 그네를 지지하는 것을 사건 A라고 했어. 그러면 그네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수가 X라고 하면 X가 바로 의미하는 게 뭐야? X는 사건 A의 발생 횟수죠. 이해갔지? 사건 A의 발생 횟수라고 할 수 있지. 왜? 그네를 지지하는 게 사건 A라니까? 아니 이해 가냐? 너 이해 안 갔지 지금? 너 근엄하게 이러는데 너 이해 안 갔잖아. 그네를 지지하는 사람, 뭐 지지하는 이게 사건 A라니까. 유진아 이해 가고 있어요? 그네를 지지하는 게 사건 A야. 그러면 지금 그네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수, 이걸 뭐라고 그래? 사람들의 수, 이거는 사건 A의 발생 횟수죠. 그렇지. 사건 A의 발생 횟수가 이거예요. 그러면 이 N이 뭐냐? N. 시행 횟수라고 할 수 있단 말이야. 왜? N명을 뽑는 것이 시행 횟수지. 그치? 자, 그러면 자, 전체 N명분의 이렇게 되면 되죠. 어? 전체 뭐 표본 비율은 뭐냐면 1000명 중에 과연 그네를 지지하는 사람이 400명 있어. 그럼 1000분의 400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표본 비율은 표본의 개수분의 사건 A의 발생 횟수, A의 발생 횟수야. 이게 표본 비율이라고 해. 자, 그런데 야, 이거 무슨 독특한 냄새, 아, 상렬이가 좀 잘하나? 좀 무슨 독특한 냄새가 나지 않냐?
뭐예요?
이게 좀 사건 A의 발생 횟수를 막 X로 놓고 막 그러죠.
독립시행이요? 아, 이항분포요?
이항분포입니다. 따지고 보면.
왜요?
<laughs> 아니, 이게 이항분포예요. 이항분포. 이게 지금 이항분포입니다. 이항분포. 따지고 알겠어? N번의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나는 횟수를 X로 놨어. 그러면 따지고 보면 어? N번의 시행 횟수 중에 사건 A의 발생 횟수를 X라 놓는다. 놓으면 이것을 뭐라고 그래? 이거는 이항분포이죠. 알겠죠? 여기서는 이게 바로 뭐냐면, 그럼 여기도 좀 고쳐줘야 돼. 뭐냐? 모비율을 우리는 P라고 그래. P에다가 가 씌웠어. 이렇게 가 씌우면 표본 비율. 모비율. 야, X는 뭐야? 모집단의 확률 변수인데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지. 그지? 표본의 평균이잖아. 그렇지? 이런 것처럼 얘도 마찬가지야.
모집단의 비율을 P라고 쓰고 얘는 표본 비율을 P 이렇게 했어. 알겠지? 얘는 뭐냐? 전체 모집단의 개수죠. 그죠? 사건 그 중에서 그네를 지지하는 사람이죠. 그죠? 그네를 지지하는 사람. 그러면 사건 뭐야? A의 횟수죠. 횟수. 이게 표본 비율이야. 어? 그러니까 자 그러면 전체 1000명 중에 그네를 지지하는 사람이 400명인 어떤 집단에서 그러면 사건 A의 발생 횟수, 발생 확률이 얼마니? 자, 여러분 예를 내가 들어줘 볼게. 어떤 모집단이 있는데 사건 A가 아니, 그네로 낼게. 그네를 지지하는 비율이 40%인 모집단에 있다. 모집단에서 1000명을 뽑았어요. 하여 이거 선출하여 사건 아니 뭐야 그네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수를 X라 하자. 이렇게 했단 말이야.
네.
알겠지? 자, 그러면 이게 이항 분포를 했지.
네.
그지? 자, 그네를 지지하는 이게 지금 지지하는 이게 사건 A라며. 그지? 그러면 B, N, P에서 얘는 뭐지? 이게 사건 A의 확률이잖아.
확률.
얼마냐 여기서?
5분의 2.
여기 있잖아. 40%니까 그렇지. 5분의 2죠. 이게 40%. 얘가 5분의 2니까. 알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 40% 얘는 바로 모비율이야. 따지고 보면. 어떤 모집단에서 사건 A가 일어나는 확률을 모비율이라고 하잖아.
네.
그지? 이게 바로 모비율입니다. 모비율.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었던 이항분포에서 BN, P에서 이 P는 모비율입니다. 모비율. 알겠지? 모비율이야. 어. 자, 그러면 뭐 하나 물어보자. 이 EX는 NP죠.
네.
그치? 응. 그러면 B 아니 E에 P 모비율의 아니, 표본 비율의 평균은 이렇게 쓸 수 있지. 금방 n분의 x라며 얘가.
얘가 얘라고 그랬지.
네.
여기 써있잖아. n분의 x로. 그러면 이거는 2에 n분의 1 x인데 여러분이 기억하시니까 이거 지금 ax 더하기 b 어떻게 하지 이거? a에 2x 더하기 b 이거 이용해서 n분의 1 이게 지금 a야 a a 2x지.
A, S,
그지?
네.
여기 그지? 그러면 아까 여기 2x가 뭐라고 그랬지? np램에 np 그래서 p 이렇게. 그러니까 뭐야? 표본 비율은 모비율, 표본 비율의 평균은 모비율과 똑같아. 표본 비율의 평균은 이거의 평균은 모비율, 즉 사건 A의 뭐 발생 확률, 사건 A의 확률, 표본 비율은 모비율 P와 같다. 그렇죠? 그럼 자, 분산 어떻게 구하니? NPQ였지.
네.
그치?
네.
그러면 V의 표본 비율의 분산은 어떻게 구할까요? V의 n분의 X잖아.
네.
그러면 우리는 V의 그렇지, AX 더하기 B는 어떻게 되지?
X, N, 네. N,
A제곱 VX지. 요것처럼 n제곱분의 1하고 VX지.
네.
그러면 n제곱분의 1 NPQ 이렇게 하나 없어져서 뭐야? n분의 PQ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V 표본 비율의 분산은 n분의 PQ, 이게 모분산, 모비율. 얘는 뭐겠니? 1 빼기 모비율. Q는 1 더하기 Q는 1이니까. 그렇지? 얘는 표본의 크기. 이렇게. 자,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공식입니다. 2에 이거 하고 V에 이거는 n분의 이것이다.
와.
자, 써요, 써. 받았어. 하나씩 붙었어.
에?